여기다! 마크 레인보우 프렌즈!
레인보우. 오!
어어어어!
뭐야?
오렌지다, 오렌지! 오렌지! 오! 오! 쪼꼬야, 여긴 조금 다른 무지개 괴물들이 나온대.
무지개 괴물.
여기 조심 갔어요?
갔어.
일단 음료수 16개를 찾으라는 것 같은데? 집었다! 이거를 16개를 찾아야 되는 거야.
오빠 무서우니까 무슨 숨어.
<laughs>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 오케이. 그러면 우리 어디로 가볼까요? 이쪽으로 가볼까요? 여기 무서워 보이는데?
그냥 다 무서워 보여 지금.
오렌지 따라가 볼까?
그럴까?
오렌지 가는 길. 오렌지가 뒤로 돌아서 오진 않을 거니까 오렌지 길을 따라서 가봅시다. 여기 무슨 지름길이. 어! 어! 쪼꼬야, 숨어요?
나 숨었어.
방금 여기 있었어요. 레드 같은데? 쪼꼬야, 여기 레드 말고 다른 괴물들은 한번 공격 당하면 끝이래. 그리고 그린은 이렇게 숨어도 소용없대. 무조건 달려서 도망쳐야 된다는 거지. 저기 있다.
저 있다, 저 있다.
음료수 발견. 안 따라오나? 가서 음료수, 음료수. 오케이, 찾았다. 헛. 오, 쪼꼬야, 퍼플도 있어요. 퍼플 가까이 가면 안 되겠지? 뭐 밟으면 안 되나? 아, 여기 뭐 살짝 있다. 가까이만 안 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자국 있는 거 보니까.
뭐야?
오렌지 온다.
오! 팔이 왜 이렇게 길어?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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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음료수 더 찾아야 돼요.
여기 잠깐 숨어야 돼.
여기 화장실인가? 화장실이다, 화장실. 화장실도 찾아봐야 되겠다.
오빠, 나 여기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.
여기 있다. 나 화장실에서 하나 찾았어요.
오빠 조심히 나와야 돼요.
짠. 잠깐만. 화장실에 왔으니까 어디?
오빠 레드 있어, 레드.
뿌.
오, 냄새.
<laughs> 쪼꼬 어디로 갔지?
나 미로에 왔어. 오빠.
뭐야, 뭐야, 뭐야. 와! 쪼꼬야!
어?
미로 안에. 여기 미로잖아. 미로 안에 블루 있는데요? 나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와, 오렌지.
와, 조심해.
잠깐만, 내가 쪼꼬랑 지금 다른 데로 왔나봐요. 나 도망가야 되겠다. 오렌지 지나갔으니까 오케이. 아, 음료수 좋아. 여기 마크 레인보우 프렌즈에서 끝판왕이 그린인 것 같더라고.
그린만 안 만나면 되겠다.
그린만 일단 피하면 되지 않을까요? 블루랑 퍼플이랑 오렌지는 한번 공격당하면 끝이라니까.
와, 나 찾았다.
와, 나 음료수 엄청 많이 찾았는데? This way? 이쪽 길로 가라고요? 여기 뭐야? 와, 레드가 따라오고 있네. 꼬야!
오빠!
나 무슨 서커스장 같은 데 왔어요.
여기 뭐죠? 아이템 이쪽으로 가는 건가? 아이템이 여기다, 아, 여기다가 놓는 건가 보다. 쪼꼬야, 음료수를 이쪽에 놓는 건가 봐요.
오, 나 레드 봤다. 레드 봤다.
여기다 놓는 거다. 아, 여기다가 모으는 거구나. 됐다, 됐다. 7개 채웠어요.
오빠, 나 2개 들고 있어요.
저기 위에도 있으니까 올라가야 되겠다. 오, 아래도 있네. 여기 여러 개가 있는데? 올라가면 못 쫓아오겠지? 올라가, 일단. 일단 올라가. 오케이, 여기 하나. 여기 하나 발견. 이쪽으로 내려가서.
뭐야.
저기까지 가야 돼?
블루 있네? 잠깐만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줄타기를 해서 가서 됐다, 됐다.
오, 됐다, 됐다.
오! 오렌지가 아래쪽에.
오, 나 여기 2개 발견한다.
오렌지가 아래쪽에. 야, 나 찾고 있는 거 아니지? 간다, 간다, 간다.
오빠 찾고 있는 것 같은데.
간다, 간다, 간다. 됐다, 됐다, 됐다.
나 3개 찾았다.
나 지금 많이 찾았어요.
오빠, 나 4개 찾았어요.
여기 또 있다, 여기 또 있다. 쪼꼬야, 이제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요, 그럼?
어, 그래?
4개? 6개만 더 있으면 돼요. 6개. 나 없으니까.
오빠 어디 있나? 어, 오빠 여기 있다.
쪼꼬 여기 있어요? 쪼꼬야! 여기! 여기, 여기! 이쪽에다 놓으면 돼요.
어, 나 무서워.
무서워서 <laughs> 또 그냥 무서워서 또 쫄아가지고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럼 2개 더 찾아야 되네. 2개 더 찾아보자. 퍼플 피해서.
어, purple, purple.
퍼플 피해서. 오렌지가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조심.
어디 뭐야?
여긴 뭐지? 여기 무슨 무대인데, 무대? 일단 안 보여요. 여기, 저기 있다. 저기 하나 있다.
있다, 있다, 있다.
하나 찾았다. 하나만 더 찾으면 돼. 아, 아까 거기 가야 되나? 거기 무서운데?
어, 거기 가야. 뭐야?
쪼꼬랑 나랑 따로따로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오빠 레드 따라가는다.
자, 나 찾았어.
그래?
저거, 아, 여기 음료수가 여기 몇 개가 있구나. 근데 미로에서 쟤 만나면 어떡하지?
오빠, 어떻게?
미로에서 쟤 만나면 어떡하지? 한 번에 나 쓰러질 것 같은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뚫려 있는 건 줄 알았네. 쪼꼬야, 돌아가! 찾았어, 다 찾았어.
오빠 빨리 나.
아, 나.
오빠 빨리 나. 어, 오빠 레드 따라온다.
하나, 둘, 됐다! 이번엔 풍선을 16개 찾아야 돼.
풍선?
이 풍선은 아닌가 봐.
어, 그거 아닌가 봐.
와, 쪼꼬야!
오!
고마워요.
오, 오, 오.
와, 그리고 여기 퍼플, 여기 길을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지나가?
오빠 이거 팔이 더 떨어진 것 같아서.
아, 요거 밟지 않으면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? 요거 색깔 살짝 다른 거?
해봐.
지나. 오, 됐다, 됐다. 오, 이건가 보다.
어?
됐다, 됐다, 됐다. 풍선 하나 찾았어. 오, 오렌지.
오, 오렌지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오케이! 됐다, 됐다. 풍선 두 개 찾았어요. 그리고 특히 그린하고 마주치면, 오, 이거, 여기 뭐예요? 우와, 여기 뭐야? 이런 게 있었네?
저기 풍선 있다.
풍선 있어, 풍선. 와, 잠깐만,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나? 점프해도 되는구만. 쪼꼬는 안 되겠지?
나도 되거든?
쪼꼬는 점프해도 안 될걸?
되거든?
어디로 나가요? 위로 갔다. 여기 올라가는 데 있다. 올라가 볼까요? 여기 아까 블루. 오, 무슨 소리야?
오, 잠깐만, 잠깐만.
무슨 소리야? 여기 아까 블루 있던 데 같은데? 위로?
맞아. 와, 여기 풍선 있다.
풍선 있네? 진짜? 풍선. 좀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. 풍선을? 아닌가?
아싸, 나 하나 찾았다.
풍선 찾았어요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난 풍선 하나 찾았지. 이쪽으로 가는 건가?
오빠 같이 가, 근데.
나 길도 찾았지. <laughs> 풍선 있나 확인하면서 화장실 가보자. 오, 와! 누구야?
어?
블루가 여기 있어. 블루 화장실에 있어.
화장실에 있어?
블루 화장실에서. 오!
화장실에서 오빠 기다렸네.
아, 야, 블루 한번 공격당하면 끝이에요.
나 숨어 있어.
풍선 집었어. 풍선 집었어.
오빠, 나 밖에 있어.
나 풍선 집었어. 오, 블루 근육이 무시무시하네. 레인보우 프렌즈.
오빠, 그린 나온다.
그린은 무조건 뛰어서 도망쳐야 돼.
나 도망치고 있어.
도망쳐! 도망쳐! 와! 나 쫓아온다! 나 쫓아온다! 안 돼! 그린 오나? 안 오나? 누구야? 일단, 먼 데로 도망가요? 오, 오렌지까지 지나간다.
블루 온다. 블루 온다.
조심, 조심.
블루, 블루.
나 이거 풍선 반납 좀 해야 되겠다. 우와, 무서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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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. 그린하고 블루가 다 돌아다녀.
오빠.
난이도가 확 올라갔는데? 풍선 하나 찾았고요.
나도 찾았다.
오케이! 풍선 하나 또 찾았어.
어싸, 나 3개 찾았다, 총.
여기 풍선.
오, 오렌지 지나갔어.
오케이. 오, 풍선 하나 더. 오, 그린이다, 그린!
오빠, 피해, 달려!
와! 그린은 무조건 도망, 와! 와! 누가! 그린 나 쫓아온다!
오빠, 달려, 달려!
그린은 무조건 도망가라 그랬는데.
오빠, 나 풍선 5개인데 오빠 몇 개야?
나 6개!
어?
오케이! 거기서 만나, 거기서 만나!
그럼 나도 하나.
와, 내가 만날 수 있을까? 나 달려간다.
어!
간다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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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와, 와, 퍼플.
오빠!
됐다, 나왔어.
오빠, 나 우산 나왔어!
쪼꼬야, 일단 나 그린.
어!
야, 나 잠깐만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.
잠깐만!
나 위로 올라간다.
잠깐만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와, 못 올라간다, 못 올라간다.
오빠, 뺑글 돌아!
와, 어딨어, 어딨어. 와, 나 아직도 쫓아오잖아. 나 반납 다 했어요?
나 반납 다 했어.
오케이, 나 올라가요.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
오빠 그린도 따라 올라가는데.
잠깐만. 반납하는데 어딨지? 반납하는데?
오빠 그린이다 봤어!
오케이, 쪼꼬야 도망가! 내가 반납할게, 그동안. 나 내려간다. 이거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오빠 반납, 반납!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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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!
야! 뭐야, 잠깐, 잠깐, 숨어, 숨어, 숨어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오빠 뭐야?
저기 뭐 자고 있는데? 저거 블루 아니에요?
블루 아니야?
블루 같은데? 아, TNT 5개를 아, 저기다가 옮겨야 되나봐.
여기 TNT 보인다.
TNT 옮겨. 얘 블루 맞지? 블루 자고 있어. TNT를 옮겨. TNT.
TNT?
TNT. 아, 여기 있는 TNT. 아, 잠겨가지고 우리가 지금 못 나가는 거야. TNT로 문을 터트려야 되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디로 갖고 가면 돼?
이쪽, 이쪽. 저기 뽀글뽀글 거품 있는 데 같아. 저거 TNT 모양인 것 같아.
좋아.
내가 하나 몰고 갑니다.
나도 가고 있어요.
이렇게, 이렇게. 조심해요. 블루 깨어나면 안 되니까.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됐다. 이렇게. 됐어! TNT 하나 됐지? 하나 찾잖아.
나도 가고 있어.
쪼꼬 넣고. 됐다. 2개 찼어.
좋아, 좋아.
내가 하나 더 추가. 3개, 3개. 오케이, 2개만 더.
저기 있다.
블루 코 골면서 엄청 잘 자네.
엄청 잘 자.
드르렁 드르렁 쪼꼬처럼 코 고나 보다.
오빠처럼 코 골거든.
<laughs> 아니거든, 쪼꼬겠지.
오빠거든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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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됐다.
됐다, 됐다.
이제 우리 탈출할 수 있나봐. 와, 오케이.
우와! 뭐야?
와, 블루 시끄러워서 깼는데요? 도망가야 되겠지?
오빠 도망쳐!
도망쳐! <laughs> 도망쳐! 도망쳐! 와, 블루 쫓아온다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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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오, 달려, 달려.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오!
이거 뭐야, 이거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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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오!
와!
오!
와, 뭐야, 이거. 우와, 우와, 나 바닥 떨어질 뻔했어.
아, 잠깐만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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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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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안돼!
뭐야, 이거. 점프, 점프, 쪼꼬야, 점프.
안돼!
점프 잘해. 안 돼, 쪼꼬야.
안돼!
아, 쪼꼬 잡았다.
오빠.
<laughs> 쪼꼬 잡았다. 나 어떻게, 나 어떻게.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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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laughs> 쪼꼬야, 레인보우 프렌즈 조금 다른 버전 어땠어요?
실패했지만 재밌었어.
그지? 우리 다음에도 재미난 게임 또 같이 해요.
응.
오케이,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마인크래프트. 다음에도 더 재밌고 즐겁게. 그럼 안녕!
안녕.